하나네하루. 아빠.
음?
어, 갈아요.
확실히 점심에 국수를 먹었더니
응.
배가 막 고파가지고 오늘 게다가
응.
차 타고 오지 않고 전철 타고 왔으니까
응.
그래서 더 배고팠던 것 같아요. 이제 밥을 먹으면 그래도 조금 포만감이 생기면서 힘이 나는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응. 응.
원점으로.
응.
체형이라든지 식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고치기가 힘든 것 같고 나이가 드니까 점점 옷을 입으면 옷 맵시라고 하는데 그 옷의 태, 그 모양이 별로 안 좋고 그러고 보니까 나도 원래는 구십오에서 백 입었었는데 지금은 백오를 입거나 백십을 입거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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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요.
저 정장도 지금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 너무 아까워.
응. 응.
솔직히 얘기하면 이렇게까지 살찔 줄 몰랐으니까 그때는.
응. 어.
그때 샀던 정장이 지금 한 네 벌, 다섯 벌 정도 있는데 다 사이즈가 구십오에 맞춰져 있어.
응. 응.
요즘에 새롭게 산 정장이 두 개 정도 있는데 어, 몸무게를 어디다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
응.
버리기도 아깝고 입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고민입니다.
응. 응. 응.
밥을 먹으면 또 졸려.
응.
식곤증이라 해서.
응.
그럼 또 자거나 그러면 이제 소화도 안 돼.
응.
열심히 뭔가 많이 움직이고 생각도 많이 하고 하는데 왜 살은 빠지지 않는 거지?
응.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 그런데 운동을 안 하긴 해, 지금은.
응.
건강검진 할 때도 운동하세요 라고 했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십 대 때는 했었어.
응. 응.
근데 삼십 대 되고 나서는 이렇게 체크해야 되는데 체크해야 되는데 운동을 일주일에 몇 번 합니까?
응. 응. 응.
유산소 운동을 몇 번 합니까?
응.
그리고 뭐 땀을 많이 흘릴 정도로 숨이 찰 정도로 운동을 합니까? 했는데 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라고.
응.
그게 현실이었고.
응.
근데 진짜 운동할 시간이 없어.
응.
다른 것 때문에 너무 바쁘니까.
응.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움직임도 예전보다 못하고 뭘 말해도 다 핑계겠지만 이게 저의 현 성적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건강기능식품을 먹을 수밖에 없다 라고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죠.
응. 응.
영상에서 제가 계속 얼굴이 부어있고 살을 뺀다 뺀다 하지만 못 빼고 있고, 살을 빼라고 또 저한테 건강기능식품을 제공한 업체가 있는데요. 바로 푸드빌런이라는 곳입니다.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이고, 저같이 어, 탄수화물 좋아하고 활동량이 많이 없고 건강관리를 잘 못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필요한 겁니다. 케이코와 저는 평소에 굉장히 바쁩니다. 저는 회사를 가고, 케이코는 낮에는 또 영상을 편집을 하고, 또 아이들을 유치원에 보내기도 하고 데려오기도 하고, 또 저와 케이코 아이들이 주말에 어디론가 놀러 갔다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일주일이 꽉꽉 채워져요, 스케줄로. 그러면은 쉴 수 있는 시간이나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발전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살이 빠지고 어, 슬림해지면서 좀 더 잘생겨지고 그래야 되는데 계속 이제 살이 찌는 거죠. 얼굴도 흘러내리고. 어, 그래서 케이코하고 함께 어, 이 건강기능식품으로 같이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식품의약처 인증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했고, 핵심 성분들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저같이 살을 못 빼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영양소가 있어요. 녹차 카테킨이라는 추출물이 있어서 체지방 분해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탄수화물을 많이 먹다 보면 이게 당으로 바뀌게 되는데 순식간에 혈당이 올라갑니다. 혈당이 올라가는 건 그렇게 몸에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혈당을 조절해 줄 수 있는 바나바 잎이라는 게 요 안에 들어있고, 속이 더부룩한 것을 소화가 잘 되게 도와주는 흰 강낭콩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먹었으면 어떻게 합니까? 화장실에 가서 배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 식이섬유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현재 다이어트가 필요해서 이 제품을 꾸준히 먹을 생각이고, 우리 아내인 케이코도 지금 혈당 관리라든지 뭐 좀 창피하지만 어떤 변비를 예방하기 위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 약을 꾸준히 먹어볼 생각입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먹는 방법은 일 일 일 회 한 포씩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어요. 유통기한은 제가 보니까 좀 넉넉한 것 같아요. 한 이 년 정도? 한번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빼가지고 하루에 한 포씩 먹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요런 식으로 돼 있고, 한번 열어보면 이게 어, 세 알 정도 들어있네요. 세 알 정도. 맛은 뭐 못 느끼겠지만 한꺼번에 삼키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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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이렇게 하는 거 있어. 제대로 해야지. 이렇게 하고 하나, 둘,
できるはなちゃん。
셋,
お父さんみたいにできる？
넷,
いや。
바로가.
ああ、じゃあやってみ。
다섯. 다리는 가만히 있고, 다리는 가만히 있고.
엄마 봐봐.
う ん。
어, 준비 시작.
어.
올라가, 몸이 올라가야지, 몸이.
아나 아빠 왜 이렇게 뭐 때문에 안 돼, 뭐.
준비 시작. <laughs>
엄마 해줄게요.
시작.
아빠 해줄게요.
자, 시작.
어.
하나,
おー。
콩, 둘,
手使いおるな、なんかこう。
콩. 어, 야, 하나야. 쿵 소리 나면 어떡해.
ああ、頭痛いじゃろ。
아니, 지금 잡는 게 아니잖아. 다시, 다시.
아, 참.
꽉 잡아, 꽉 잡아. 셋,
넷,
넷.
하나, 셋, 다섯, 열,
자, 이제 니엄고대.
おー。
있지, 니,
よ
으아.
きゅう。
주.
으아.
じゅう。
하나,
意外と腹筋がないな。
둘,
いただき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밥을 먹었으니까 소멸 플러스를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살을 빼는 목적으로, 케이코는 뭔가 혈당을 낮추거나 아니면 이게 변비에 좋은.
うん。うん。はい。はい。お
어, 어. 다 넘어갔어요? 오늘도 클리어. 근데 그렇게 거부스럽지 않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응? 아. 자, 밥 먹고 나서 또 소멸 플러스를 먹습니다. 응? 응? 어디 갔지? 잠깐만요. 건강한 마무리를 위해서 오늘도 건강한, 건강한 하루의 마무리를 위해서 오늘도 소멸플러스 먹습니다. 한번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으면서 변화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건 어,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 어, 구독자분들 몇 분이 어, 살이 좀 빠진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실제로. 그래서 몸무게가 좀 빠졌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おおお
오, 그래도 장족의 발전이에요.
あ、すごいな。
사 킬로그램이 어, 빠졌습니다. 그만큼 감량했다라는 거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음식도 잘 먹고 소멸플러스 먹고 이렇게 이런 패턴을 잘 지키다 보니까 굉장히 큰 변화를 주지 않아도 감량할 수 있었습니다.
뭐야?
아빠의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응.
진짜 어디?
아빠가 얘기해 그거.
<laughs> 그렇습니다.
えー、今回私も、えー、アッパと一緒にこちらの、えー、ソミョンプラスをいっかげつほど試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こちらのソミョンプラスなんですけれども、上所。 <laughs> まずいっかげつ使ってみたあの正直な感想なんですけれども、えー、便通がものすごく改善されました。普段便通があまり良くない方で本当に不定期なんですけれども、これを飲むとかなり定期的に決まった時間に便通がありました。あと個人的にものすごく嬉しかったのが、便通が良くなるとあのお肌の状態がものすごく良くなりました。どうお肌？
이.
いい。 <laughs> ものすごくあのお肌のお肌の状態が良くなって、あのお化粧のりがすごく良くなりました。どう？お母さん。
うん。
ああ。
잡아둬요?
<laughs> 음, 소멸플러스.
잡아둬요?
소멸플러스.
오가야 달아요.
これを飲んだ翌日なんですけれども、寝起きがものすごく良くなったことと、あとはあの寝起きに体がものすごく軽くなりました。あとあの日中むくみが本当に解消されました。しかもいちにちにこれいち袋で大丈夫なので、毎日忙しく過ごされている方にはかなりおすすめですね。飲み忘れた翌日にあの体の変化も感じるくらいだったので、個人的にはこのまま飲み続けたいなと思います。なので普段忙しくて運動がなかなかできない方、減量されたい方、健康管理を気をつけたい方、あとは美容にも関心がある方にもかなりおすすめできるものだなと個人的に思いました。소멸플러스で健康と綺麗を手に入れましょう。ファイティンファイティンファイティンファイティンファイティンファイティン。
하치. 화이팅! 따라치!